창 던지기 선수 출신이라 가지고.
오우씨.
잼만?
<laughs> 맞아. 잠깐만. 뻥 같지? 뻥 같지? 한상진의 원포! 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찾으신 게스트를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와! 와! 야! 누군지 모르겠죠, 아무도.
안녕하세요.
네. <laughs> 옷 갈아입고 와.
<laughs> 아, 그럴까요?
검은색 그거 규황 옷으로 좀 갈아입고 와야 될 것 같아.
분장 다 하고.
분장하고. 야, 아, 반갑습니다.
네.
아, 유정래 씨. 아, 일단 앉으시죠.
아, 네네.
네네네. 아, 우리 프로필 갖고 오셨네요.
아유, 네.
오늘 우리 원포를 찾으신 게스트는 배우 유정래 씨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아.
제 품에서요. 우리 애가 싸늘하게 죽었어요. 여기 손에 문신 있는 사람이 나 화투판 인생 30년.
유정래라는 이름보다 사실 규화은, 해치의 규화은입니다. 네, 도지광.
규환입니다. 네, 도지광의 수아.
아, 도지. 우리 해치에서 여지, 천여지와 원래 1대1로 붙을 수 있을 만큼의 여자 무술 실력으로 거의 뭐 1등을 다퉜던.
하지만 잠시 피해 계시는 게.
에이, 피해라고. 야, 내 도지광이다.
아, 유정래 씨를 제가 너무너무 모시고 싶었거든요. 아니, 난 현장에서 봤을 때 유정래 씨가 액션을 기가 막히게 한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오늘 갖고 온 이 프로필 보면서 너무 놀랐어요. 특기에 창 던지기가 있어요. <laughs> 나 이런 배우는 또 처음 봤네.
아니, 이거 항상 물어보시더라고요. 아니, 제가 창 던지기 선수 출신이라 가지고 그래서
아니, 창 던지기는 뭐예요? 아, 진짜로? 아니, 언제까지 선수를?
대학교도 그걸로 갔어요.
와, 그렇구나. 아, 내가 잘 앉아야 되겠다.
<laughs> 아야, 왜 그러세요?
야, 뭐 짝대기 다 치워! 짝대기 같은 거. <laughs> 지금 저희가 창을 준비 못해서 이거 한번, 예, 이거 한번.
이게 근데 무게감이 없어서 잘 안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도움닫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도움닫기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던지는 거라.
오, 멋있다, 멋있다. 오, 멋있다. 한 번만, 잠깐만. 여기 던져주세요. 저 오늘 일부러 이거 입고 왔어요, 관영. 괜찮아, 괜찮아. 안 꽂혀, 괜찮아. 오우씨, 괜찮아. 오우씨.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이게.
잠깐만. 오우씨. 야! 너 진짜 던지면 어떡해.
<laughs> 죄송해요.
대박, 와.
아, 네.
야, 진짜네. 아, 원래 운동을 잘했어요?
아버지가 군인이셔가지고 근데 태어나자마자 저도 모르게 운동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아, 뭐, 2살짜리인데 막 팔굽혀펴기 시키고 <laughs> 아침에 밥 먹으려면 막 PT 체조하고.
<laughs> 죄송해요. 아니,
서울에 계셨어요?
아니요, 저 제주도예요.
아, 제주도 출신이야?
네.
그렇구나. 아, 그래서 승마도 잘 타시나 보다, 제주도.
네, 그래서.
아, 근데 취미는 더 웃겨. 기타 치는 거, 그다음에 피아노랑 작사, 작곡이야. 특기는 창 던지고 막 이러는 건데 <laughs> 취미는 작사, 작곡이래. 야, 이분 너무 미스터리한데 너무 궁금한 친구인데?
그냥 정말, 정말, 정말 취미예요.
본인이 그럼 작곡한 노래도 있어요?
있어요.
아, 있어요? <laughs> 자작곡이 있어요?
네. 우리 손잡고 걷던 길, 우리 함께 갔던 곳, 이곳 어느 곳에서도 느낄 수 있는 네가 너무 아파. 이렇게. 사랑해서 사랑인 건지. 이제 그만. 네.
와, 너무 좋다.
네.
와, 우와, 대박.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너무 매력적인데?
아니요.
아, 이럴 줄 알았으면 기타 준비할 걸. 와, 대박이다. 야, 지금 위메프에 주문해라. <laughs> 무술은 어느 정도까지?
여러 가지 했었는데 태권도 그리고 킥복싱, 합기도 3단이요.
네. 태권도는 몇 단? 우리보다 단도 높아. <laughs> 그러면 합기도는?
합기도도 3단이요. 아, 킥복싱은 그냥 취미생활로 9년 정도 했었어요.
킥복싱은? <laughs> 잠깐만. 야, 잠깐만. 한 번만 쳐보시겠어요, 저를?
아, 진짜로요?
네네네네.
그냥 잼만? 잼만?
<laughs> 잠깐만. 말하고 쳐. 아니, 뭐, 그 훅은 어떻게 들어요?
그냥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말하고 치라고, 제발. 훅 하고 치라고. 아, 나 자꾸 움찔하잖아요.
아, 네, 저도 모르게 투, 투.
그래서, 네.
<laughs> 아이고, 진짜 세게 때렸어.
잠깐만. 진짜.
죄송해요. 네, 허벅지.
잠깐만.
아이고, 왜 그래?
뻥 같지? 뻥 같지? 근데 진짜 제대로 했네. 와.
네.
와, 대박. 아니, 지금 우리가 나온 이 배우들 중에서 이렇게 기능이 많아서 기능만으로 지금 한 시간을 털어도 이 기능을 다 못 털겠어. 이 특기나 취미만 보면 나이가 한 60 이상 돼야 돼. 왜냐면 너무 많은 일을 했어. 뻥치는 친구들이 많은데 이 친구는 다 했어. 수영은 얼마만큼 했어요?
수영은 그냥 제주도가 집이니까.
<laughs> 더 이상 안 물어볼게요.
네.
해녀, 해녀, 해녀. 바이크는 어떤 수준이에요?
제가 이 일도 시작하게 된 계기가 바이크 때문에 시작을 하게 돼가지고 바이크를 타다가 알바를 해보라고 하시더라고요.
왜요? 네?
어떤 알바요? 돈을 되게 많이 주시는 거예요. 그게 바이크 스턴트였어요.
아, 스턴트를 할 정도로 타는 거예요?
네, 스턴트, 저는 그거에서부터 연기자를 어떻게.
스턴트맨으로 시작해서?
네.
와, 신기하다. 그래서 이제 연기를 하기 시작했구나.
네.
근데 나는 현장에서 유정래 씨 봤는데 연기를 되게 잘한다고 생각을 했었거든. 대사를 하나 치는데도 진심을 다하더라고. 그래서 아,
네, 그렇게 해야죠.
지금도 그럼 계속 오디션을 보러 다니죠.
네. 저는 조금 많이 보러 다니는 편 같아요.
그지?
네.
그 왜 그런가 봤더니 진짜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 여기 있었던 이 중에서 할 수 있는 게 저도 몇 개 없거든요. 근데 이걸 특기로 갖고 있는 사람도 진짜 없는데 아마 관계자분들이 야, 이것도 되게 중요한 거다 이제. 난 너무너무 궁금할 것 같아. 진짜로. 아니 그 연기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이 특기가 많고 이런 게 좀 도움이 되나요?
네.
확실히?
자신이 생각하는 거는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이런 걸 하다 보니까 약간 겁먹고 그런 스타일이 아니라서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연기를 하든 간에 그냥 자신감.
그치.
네.
<laughs> 왜냐면 최소한 저쪽이 날 때리진 않으니까. 뭐 대련하듯이 야 주먹이 날아오진 않으니까 뭐가 무섭겠어. 어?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하더라고요. 어느 순간 보니까 내가 이제 자신감을 갖고 연기하는 거랑 자신감 없이 연기하는 거랑 너무 화면에서 티가 나가지고 나오기 때문에 네. 그래가지고 없었어요.
근데 초반에는 약간 자신이 없었죠. 그죠?
제가 전공을 한 것도 아니고 또 너무 잘하시는 분들이랑 같이 대화를 하는데 내가 혹시나 폐를 끼치면 어쩌나 막 이런 생각에 자신이 없었는데
본인이 그러면 이 약간 밑바닥이라고 생각했던 그 부분이 있었겠다.
당연하죠.
그게 어떤
제가 연기를 하는데 이 사람한테 주눅 드는 게 제가 느껴지는 거예요. 네.
상대한테 같이 연기하고 있으면
네. 그러다 보니까 또 내가 하고 싶은 연기가 이게 아니었는데 자꾸 그건 안 나오고.
그럴 바에는 어차피 저 사람이 날 때리진 않으니까
네. 그냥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보자 하니까 많이 달라지더라고요. 모든 게.
마음 먹겠다 달렸어.
네.
그리고 아마 현장에서 싸움 짱일걸요? <laughs> 이 정도면. <laughs> 그러면 내가 처음 이제 해체해서 봤을 때는 이미 자신감을 얻고 나서부터였네요.
그때는 네, 제가 자신감을 얻고 나서.
어쩐지 왜 그렇게 느껴졌냐면 대기하고 기다렸다가 연기를 올라왔을 때 그 멘탈이 안 흔들어지더라고. 현장에서 기다림이 길어질수록 신인들은 주눅 들어요. 이런 거다. 시험 공부를 막 해갔는데 자꾸 까먹는 듯한 느낌이 들어. 시간이 지나면.
맞아. 맞아요. 뭔지 너무나 잘 알아요.
이게 촬영 아침날까지 막 대사를 여기다 넣어놓은 거야.
맞아.
근데 시험 시간이 10시라고 생각해서 10시에 맞춰놨는데 모든 멘탈을 기다림이 오후 2시, 3시 가면 이게 막 다 까먹어. 시험 공부한 게 없어진 듯한 느낌이 들어.
맞아요.
그래서 정작 4시에 들어갈 때는 여기가 먹지야.
분명 엄청나게 잘 외우고 연습도 했는데 왜 기억이 안 나지? 왜 생각이 안 나지? 이거.
그리고 시간이 지나갈수록 다 내 잘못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
맞아요.
신인 때는 내 잘못이 아닌데 촬영이 늘어지고 촬영이 지연되는 것 자체가 내 잘못이야.
맞아요. 맞아요.
아니 현장에서는 정말로 그 신인들이 너무 항상 주눅 들거든. 근데 그날 난 주한이랑은 실제로 촬영을 그때 처음 한 날이었는데 그게 안 흐트러지더라고.
네.
그 딱 기세가 있거든. 아, 저 친구는 좀 다르다. 신인인데. 와, 오늘 보면서 왜 그런지 알겠어요. 유정래 씨는. 야, 이게 신인 배우들한테 이런 이력도 되게 중요할 것 같아. 배우가 좋아요?
네, 연기할 때는 너무 행복해요.
아, 진짜로? 제일 행복해요?
네.
좀 약간 현장에서 무시당할 때도 있잖아요.
무시당해도 즐거워요.
아, 감동이다.
그것도 이제 제가 이겨내면 되니까, 그 무시도.
자신감으로.
우리 제작진들 다 감동했어 지금. 다 지금.
뭐가요?
아, 너무 매력있다, 그죠? 최고의 배우네. 지금 이제 시작하는 우리 배우들이나 이런 분들한테 시작할 때 이런 마음가짐 하나 조언해 줄 수 있는 게 있다면?
마음가짐.
<clears throat>
자신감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은 자기 본인을 사랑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게 제일 중요한 거, 첫 번째인 것 같아요. 저는. 할 수 있습니다. 본인을 사랑하고 화이팅.
여기 오늘 한상진의 원포 나와주신 소감 한마디.
네. 일단 선배님한테 도움이 돼야 되는데 제가 어떻게 하나 걱정 되게 많이 하고 왔는데 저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laughs> 네.
사인펜 던지고.
그래서 오늘 너무 즐거워서 그렇게 함께 하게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laughs>
한상진의 원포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려요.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